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티비씨 팔일오 특집 콘서트 그날의 열정으로 여러분 열정을 갖고 오늘 콘서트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이곳 야외 음악당이 지금 와, 한 사오만 명 정도 되죠?
끝이 안 보여요.
끝까지 가면.
네.
자, 그분들이 가득 메워주고 계신데 첫 무대 아까 어, 아이칠린 함께 했습니다만 이제 본격적으로 문을 열 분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명실상부 대한민국 트로트의 여왕 김용임 씨를 소개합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아 그렇지. 마음은 나이가 없는 거란 거 세월도 비켜가는 거 잊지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좋은 날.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 돌아보지 마세요. 그렇게 흘려보내요. 아쉬움도 시간 속에 묻어요. 인생이라 다 그렇지.
청춘의 기준이 없는 거란 거 지금도 한창 때란 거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다같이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몇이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오늘이 가장 젊은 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칠십구 주년 광복절을 맞이해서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행복하고 가장 좋은 날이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젊은 날이 아니겠습니까? 대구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오늘 홍준표 시장님도 함께 계시고요. 주호영 의원님도 함께 계셔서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이 활짝 웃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막 그냥 더 열정으로 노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기쁜 날이에요. 그래서 항상 웃으면서 좋은 날이 가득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인생시계라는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인생시계! 박수! 일장 주모 한때더라 도란도란 살아보자. 밉다가도 고운 것이 사랑 사랑 아니더냐. 오늘이 간다고 서러워 마라. 또 내일이 오는 것을 매년 세월 탓하지 마라. 인생시계 돌아가 세월 위로 구름이 간다. 홍야 홍야 살아보자. 미련도 후회도 지나보지
되더라. 말다가도 모를 것이 사람들의 말이야. 오늘이 간다고 서러워 마라. 또 내일이 오는 것을 차근차근 쌓는 세월 인생 시계 돌고 돈다. 힘겨워도 모두 버리고 웃자 웃자 웃어보자. 일장 주고 한때더라 도란도란 살아보자. 밉다가도 고운 것이 사랑 사랑 아니더냐. 오늘이 간다고 서러워 마라. 또 내일이 오는 것을 애는 세월 탓하지 마라. 인생 시계 돌고 돈다. 정든님과 마주하면서 홍야 홍야 살아보자. 홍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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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보자.
아우, 대구 시민 여러분 참 대단합니다. 홍준표 시장님하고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들이 밧줄로 단단히 묶인 것 같아요. 사랑으로 꽁꽁 묶여져가지고 이렇게 환한 모습을 보니까 어, 저도 어, 대하, 대구 시민이 되고 싶은 그런 <laughs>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이렇게 사랑이 가득한 대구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역시 저의 사랑님은 여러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랑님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이 영구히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혀구나.
한올 한올 다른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의 정내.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정으로 내 몸을 실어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동물 같은 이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어이구 좋다. 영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바람이 맺혀구나. 한올 한올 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의 정내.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정으로 내 몸을 실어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동물 같은 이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 님은 아시려나.
대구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이어지는.